안녕하세요, 라일락입니다. 베이스 장인 메이크업 포에버의 대표적인 파운데이션인 UHD 파운데이션이 새로운 컬러 와이 이백십팔 호로 출시되었는데요. 새롭게 출시된 와이 이백십팔 호와 UHD 컨실러를 이용해서 베이스 메이크업을 끝내볼게요. 와이 이백십팔 호는 웜, 쿨 상관없이 대부분의 한국인 피부에 잘 맞는 컬러라고 하는데요. UHD 파운데이션은 굉장히 묽고 가벼운 텍스처의 파운데이션이에요. 와이 이백십팔 호는 너무 옐로우 베이스 혹은 핑크 베이스에 치우치지 않고 자연스러우면서도 화사함까지 놓치지 않는 컬러예요. 이전에 보여드린 리부트 파운데이션의 와이 이백십팔 호와 컬러 비교를 한번 해봤는데요. 같은 와이 이백십팔 호지만 리부트 파운데이션은 훨씬 더 상아빛에 가까운 것 같아요. 제형은 UHD 파운데이션이 훨씬 묽고 리부트 파운데이션은 미끈미끈한 에센스감이 느껴지는 제형이에요. 그럼 바로 얼굴에 한번 발라볼게요. 얼굴에 발랐을 땐 정말 부드럽고 얇게 올라가는데요. 메이크업 포에버 파운데이션의 특징이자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파운데이션 입자가 정말 고와서 피부결이 정말 이쁘게 표현돼요. 그래서 저는 중요한 날일수록 더더욱 손이 많이 가는 것 같아요. UHD 파운데이션은 세미매트한 마무리감으로 굉장히 얇고 자연스럽게 올라가면서도 피부 교차를 메꿔주기 때문에 전후가 확실히 차이가 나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출시되자마자 핫했던 UHD 컨실러인데요. 새로 출시된 삼십삼 호로 이용했어요. UHD 컨실러는 밀착력이 굉장히 좋아서 바르면 정말 피부에 착 달라붙듯이 들뜸없이 밀착돼서 컨실러라도 두꺼운 느낌 없이 사용하실 수 있답니다. 커버력은 중상 정도고 옐로우 베이스의 차분한 컬러예요. 먼저 눈 밑과 넓은 부분의 붉은기는 브러쉬에 조금 묻혀 조금씩 발라줄게요. 그 다음 조금 더 커버가 필요한 것은 어플리케이터를 이용해서 덧발라줄게요. 이렇게 보면 굉장히 자연스러워 보이는데도 전후가 확실히 차이가 있지 않나요? 그리고 밀착력 테스트를 위해 휴대폰으로 꼭 찍어봤는데요. 워낙 밀착력이 좋아서 크게 묻어나거나 찍히는 부분은 없었어요. 그리고 파운데이션 리뷰에서 역시나 빠질 수 없는 지속력 테스트를 위해 무려 열두 시간 이후 모습을 촬영해봤는데요. 메이크업 포에버 파운데이션의 특징이죠. 시간이 지나도 유분과 자연스럽게 섞이면서 굉장히 이쁘게 지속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끝으로 제가 육 개월간 활동했던 디지털 트라이브가 끝이 나는데요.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메이크업 포에버 제품 세 가지를 한번 골라봤는데요. 리부트 파운데이션과 UHD 파운데이션은 이미 여러 번 말씀드렸듯이 입자가 정말 고와서 피부에 스미듯이 발리고 부가적인 기능들보다도 파운데이션만이 할 수 있는 기능에 집중해서 장점을 극대화시킨 제품이라 좋아하는데요.
리부트 파운데이션은 조금 더 생기 있는 피부 표현을 하고 싶을 때 손이 자주 가고 UHD 파운데이션은 사진 찍으러 갈 때 정말 많이 사용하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제가 파우치 소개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메이크업 포에버 섀도우 중 크림 브륄레라는 컬러를 굉장히 좋아해요. 코랄 브라운이라서 활용도도 좋은 컬러고 무엇보다 다이아몬드를 갈아 넣은 듯한 은은하면서도 고급진 반짝임이 정말 정말 이뻐서 꼭 한번 테스트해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는 앞으로 더 유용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